오늘은 주의 얼굴 빛을 비추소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주의 얼굴 빛을 비추소서. 자, 오늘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서 바로 주님의 얼굴 빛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얼굴 빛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주님의 얼굴 빛이 있는가 하면 우리의 얼굴빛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얼굴빛이 다 조금씩 틀리죠? 화장품 잘 쓰는 분들 보면 이야, 변신의 귀재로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얼마나 화장을 잘했는지 빛이 틀려요. 어떤 분은 막 광채가 나요. 또 어떤 분은 거기다 막 반짝이까지 뿌려가지고 진짜 막 반짝반짝해요. 오늘 반짝이 뿌리신 분 없어요? 제가 가끔 주일날 예배 마치고 청소하는데 애를 먹어요. 애가 안 떨어져요, 반짝이가. 네, 그럴 때도 있습니다. 뭐 이런 거 말고 기본적으로 얼굴빛이 있습니다. 사나운 얼굴빛이 있고 차가운 얼굴빛이 있습니다. 온화한 얼굴빛이 있고 매우 밝고 따뜻한 얼굴빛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 믿는 자는 어떤 얼굴빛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예수 믿는데 싸납다? 예수 믿는데 차갑다? 요거는 약간 비정상이겠죠? 여러분들은 어떤 빛입니까? 우리 한번 옆에 계신 분 볼까요? 옆에 계신 분. 옆에 계신 분 보면서 이렇게 해봐요. 얘기해봐요. 당신의 얼굴에서 좋은 빛이 납니다. 화장품 못 쓰세요? 그건 아니고 당신의 얼굴에서 좋은 빛이 납니다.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요, 12월 성탄 시즌만 되면 이 말씀을 읽었어요. 시편 80편을 읽었는데 왜 읽었을까? 바로 빛을 비추소서라는 이 표현 때문입니다. 빛이란 뭘까요? 어둠을 몰아낸다는 의미에서 구원이고 생명이고 회복이고 치유고 그것을 의미하는 거죠. 빛이라는 것이. 자, 그런데 성경에서 누가 빛이실까요? 예수님이 빛이시죠? 예수님이 빛이십니다. 우리 이렇게 고백할 수 있죠? Jesus is the light 이렇게 고백해야 돼요. 자, 그런데 우리에게 구원이 필요하고 생명이 필요하고 회복이 필요해요. 그 말은 곧 뭐냐면 빛이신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그 얘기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이 말씀 제목을 따라서 주님의 얼굴빛을 비춰주세요 라고 기도한다면 이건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을 통해서 오는 회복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오는 구원이 필요합니다. 우리 가정에도 그 회복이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도 그런 구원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길게 얘기할 거 없죠. 하나님, 저 남편 편하게 해주세요. 이럴 필요도 없어요. 주의 얼굴빛을 우리 가정에 비춰주소서. 그러면 다 해결되는 거죠. 이렇게 기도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80편 우리가 읽었는데 세 번에 걸쳐서 주의 얼굴빛을 비춰주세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음 스크린 한번 볼까요?
그 다음 스크린 여기 안 실었네 제가. 예, 3절, 7절, 19절 이 세 군데 보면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그랬고요. 7절에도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추사, 19절에도 주의 얼굴에 광채를 우리에게 비춰주소서 그랬습니다. 세 번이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한국 분들은 한국에서 신앙생활할 때 기도원 가면 주여 몇 번 부르라고 그래요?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막 이러면 그냥 주여 하는데 어떤 사람은 뭐 이거 창피해가지고 주여 주여 이러는데, 세 번이라는 건 뭐냐면 절실함의 표현이에요. 확실하게, 절실하게, 간절하게 기도한다는 표현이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여기 자세히 보시면 시인이 주님을 부르는 호칭이 좀 틀려요. 3절에는 뭐라고 불러요? 하나님이여. 그런데 7절에는 만군의 하나님이여. 19절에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무슨 얘기일까요? 기도가 점점 더 간절해지고 깊어지고 고조되고 있다는 뜻이죠. 점점점 기도가 막 깊어집니다. 주님의 얼굴빛이 정말 필요합니다. 그런 얘기죠. 주님의 도우심이 정말 절실합니다. 난 정말 주님 없으면 못 살아요. 하루도 못 살아요. 불안해 죽겠어요. 막 정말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이런 간절함이 있습니까? 주님의 도우심이 정말 필요하십니까? 주님의 도우심이 정말 필요하다면 주의 얼굴 빛을 비추소서, 이런 기도를 우리 성탄절에 많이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본문의 역사적 배경은요, 아시리아라는 나라에 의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침략을 당하고 그 이스라엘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오직 소망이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외면하시면 큰일 나는 거예요. 이미 벌을 받고 있어요. 하나님이 꼭 외면하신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얼굴을 다시 돌리시고 우리를 좀 바라보시고 주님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세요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빛을 비춰달라고 회복을 간구하는 이스라엘에게 소망이 있다면 딱 한 가지입니다. 뭘까요? 자신의 처지를 알고 구한다는 거예요. 자신의 처지를 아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주님, 우리는 지금 빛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지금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지금 회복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으면 소망이 있는 거예요. 주님, 예수님이 나는 필요해요. 난 복음이 필요해요. 난 말씀이 필요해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면 소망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구상에 정말 많은 나라가 있는데 그 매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행복한 나라일까를 조사하는 기관들이 있죠. 뭐 리서치하고 막 이렇게 기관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결과들을 보면 결코 잘 사는 나라라고 할 수 없는 부탄, 최근에는 이 부탄이라는 인도 저기 북쪽 어디 꼭지에 붙어있는 쬐끄만 나라가 1등을 차지하게 됐고, 또 뭐 오래전에는 방글라데시, 사실 뭐 세계에서 제일 못 사는 아직도 빈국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나라 중에 하나인데, 그런 나라가 세계에서 행복지수가 제일 높게 나왔어요. 그게 정말 그들이 행복하다는 뜻일까요? 그것은 자신들이 어둠에 있다라는 것을, 구원받을 처지에 있다는 것을 모른다는 말도 되는 거예요. 모르면 자신들이 행복하다고 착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 미얀마 같은 나라는 아직도요, 뭐 빚을 못 갚으면 온 가족이 노예가 되는 구조가 아직도 있대요. 빚 못 갚았다고 온 가족이 노예가 돼? 그런데 그 상황에서 어떻게 돼요? 도와주세요. 잘못됐어요. 이건 아니에요. 이건 개선돼야 돼요. 구원이 필요해요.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아이고 뭐 팔자려니 운명이려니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문제죠. 자신이 어둠인 것을 모르는 것이 심각한 거예요. 자신이 어둠인 것을 알면 소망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감옥에서 태어나서 평생 감옥에서 자라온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봐요. 그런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봐요. 한 번도 감옥 밖을 나가보지 않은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봐요. 감옥이 제법 괜찮네. 감옥 안에 라운지도 있네. 화장실도 있네. 밥도 세끼 주네. 나름대로 만족하고 살고 있어요. 자, 그는 감옥 생활이 전부인지 알아요. 누군가가 와서 그 사람을 꺼내주고 감옥 밖에 더 큰 세계, 더 큰 행복, 더 큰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전까지는 그 사람은 뭐예요? 그게 전부인 줄 알고 만족하고 자기가 어둠에 있다는 것을 모르고 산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망이 뭐라고요? 자신의 처지를 알고 형편을 알고 구원이 필요한 처지를 알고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 이것이 소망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 교회를 가고요, 교회를 들락날락만 하다가 처음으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해요. 성령이 마음에 감동하시니까 내 안에 죄가 보여요. 예전에는 남들이 죄인이라 그러면 네가 뭔데 날 죄인이라고 그래 그러면서 막 불만이 많았는데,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내가 못 보던 내 안에 죄가 보이고 나의 실체가 보이기 시작하니까 너무 아파요. 그렇지만 거기에 소망이 있어요. 왜요? 이제 자신이 죄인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누구를 찾을까요? 누구를 바라볼까요? 구원자 예수님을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실체를 안다는 거, 내 어둠을 안다는 것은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의 이 소망, 바로 그것입니다. 이제는 형편을 알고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기도할까요? 그냥 기도하지 않습니다. 막연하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가를 점검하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한번 1절 볼까요? 다음 스크린 1절 보시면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랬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떼고요. 그러면 하나님은 양떼를 돌보는 목자가 되는 거죠. 이 관계를 점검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도 기도할 때 그럴 때 있죠. 먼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점검하면서 기도를 시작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종종 저도 그래요. 하나님, 저 왔어요. 당신이 사랑하시는 자녀 아무개예요. 그때는 하나님 저 박목사예요 이러지 않죠? 하나님, 저 당신이 너무 사랑하시는 아무개 은호예요. 하나님, 하나님 그러면서 이렇게 관계를 점검하고 기도하잖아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이 시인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목자와 양의 관계임을 점검하고 있을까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관계가 왜 중요할까요? 양을 돌보는 것은 누구의 책임이기 때문에? 목자의 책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의 양이잖아요. 우리는 당신의 양이잖아요. 당신에게 우리를 돌보실 책임이 있으시잖아요. 돌봐주세요. 이렇게 근거를 가지고 기도할 때 그 기도가 더 강력해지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자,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시고 있겠지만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는 당신 거잖아요. 저는 당신 거잖아요. 하나님, 당신이 책임지실 거죠? 이거는 거의 하나님을 궁지에 몰아넣는 거예요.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아니할 수 없는 그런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관계를 점검하면서 기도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목자는 양을 돌보는데 양을 돌보는 과정 속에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양의 소리를 듣는 것도 목자의 책임이에요. 양의 소리를 듣는 거. 그래서 여기 보시니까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랬죠. 귀를 기울이소서. 제 기도 소리를 들어주세요. 그런 얘기입니다. 주님은 또한 우리의 기도 소리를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책임이 있는 우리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유능하고 경험 많은 목자들은요, 자기가 돌보는 양이 100마리잖아요. 그러면 그 100마리의 목소리를 각각 분별한대요. 뭐 그냥 넘버를 새겼다고 해봐요. 1번 양 목소리네. 77번 양 목소리네. 이 자기가 돌보는 양의 목소리를 다 각각 분별한대요. 우리가 듣기에는 어때요? 100마리가 뭐 해봤자 다 음매해죠, 우리한텐. 우리한텐 다 똑같은데 이 유능하고 경험 많은 목자에게는 양의 소리가 분별해서 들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지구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교회에서 예배하는, 미국에서 같은 시간대에서 지금 예배하고 기도하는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같이 기도해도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소리를 듣고 우리의 처지와 형편을 정확하게 아시고 분별하시고 <clears throat> 응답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게 얼마나 귀해요. 그렇죠? 성탄을 기다리면서 이와 같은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이 나를 인도하신다. 지금 어렵고 힘들고 고달프고 마음이 아프고 또 몸도 아프고 이런 순간에도 주님이 나를 돌보신다, 인도하신다, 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신다, 나의 기도 소리 들으신다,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실 거다. 이런 소망을 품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시인은 그래서 무슨 관계를 점검했다? 첫 번째로 하나님과 나 사이는 목자와 양의 관계임을 점검하고 있고, 또 한 가지 점검하면서 기도하고 있는데 어떤 관계일까요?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로, 주님은 포도나무를 가꾸시는 분으로 점검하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한번 다음 스크린 볼까요? 8절에 보시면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이건 오래전 출애굽 사건부터 얘기하는 거예요. 그 노예로 있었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은혜로 끌어내셔서 살게 하시고 한 그런 사건을 포도나무를 심으신 것으로 이렇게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14절에 보니까 만군의 하나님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비록 지금은 징계를 당하고 있지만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포도나무는 혹시 갖고 보신 적 있는 분도 있겠지만 관리하기가 쉽지 않은 나무입니다. 왜 그럴까요? 포도나무가 쭉 뻗어 자라던가요? 삐뚤삐뚤하게 자라던가요? 그렇죠? 아주 삐뚤삐뚤하게 자라가지고 <coughs> 죄송합니다. 아주 세심하게 점검을 해야 된대요. 제가 기침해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코로나 부스터까지 다 맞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아주 관리하기가 힘든 나무래요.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어떻게 돌보셨는가? 마치 그런 꼬불꼬불한 아주 그냥 그 다루기 힘든 포도나무를 정원사가 가꾸듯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세심하게 돌보셨다, 그런 말이에요. 이스라엘이 때로는 징계도 당했습니다. 매도 맞습니다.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 속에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거죠. 가지가 잘릴 때도 있었습니다. 아, 포도나무 막 가지를 잘라요. 주인님 왜 그러세요? 어디 갱년기예요? 정신 나가셨어요? 왜 그러세요? 왜 갑자기 정신 나갔어요? 나를 왜 자르세요? 그런데 그 정원사의 마음엔 어떤 생각이 있어요?
야, 내가 너를 더 열매 맺게 하려고 가지를 자르는 거야. 근데 이 포도나무를 이해를 못해요. 우리에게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견디기 힘든 시간들을 또 겪어야 되고 내가 예상치 못했던 또 환난을 당해야 되고 이럴 때 하나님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저한테만 뭐 하나님 불만이 있으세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막 우리는 그럴 때가 원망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어떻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네 인생을 통해서 네 삶을 통해서 더 귀한 걸 예비하고 있고 더 좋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에게 마음 아프지만 고통을 주는 거야. 잘 견딜 수 있겠니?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나님은 포도나무를 가꾸시는 정원사처럼 우리 인생을 너무나 섬세하게 배려하신다는 것, 그렇게 우리를 돌보신다는 거 믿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최근에 코로나에 걸려서 힘들어하시는 신실한 부부의 사연을 듣게 됐어요. 증세가 심한데 뭐 대부분 젊은 분들 그냥 지나가기도 하지만 이분들 증세가 심해서 계속 병원을 노크를 하는데 세 병원에서 거절을 당하셨대요. 세 병원에서. 그래서 너무 힘들어하시는 거예요. 막 너무 힘들어하시고 막 무슨 카톡 메시지 쓰는데도 힘들어서 이 정도밖에 못 써요 막 이러고 막 이렇게 힘들어하시는데도 병원에서는 받아주질 않는 거예요. 그렇게 집에서 싸우고 있는데 어떤 분이 요청을 해서 열심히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어떻게 기도했냐면, 주님, 광야같이 답답하고 힘든 그 시간이 너무 길어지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광야는 연단의 시간이요, 광야는 우리를 준비시키는 시간이라면, 그분들에게 필요해서 그런 연단의 시간을 주셨다면 하나님 그들을 잘 연단하시고 정금같이 정금같이 깨끗하게 하시고 더 나은 사역의 길로 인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속히 소망 가운데 코로나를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여러분, 너무 괴롭죠? 왜 남들 안 걸리는 코로나 내가 걸려야 돼? 나는 조심했는데 다른 사람 몰라도 뭐 맨날 놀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안 걸리고 나는 방에만 콕 박혀 있는데 왜 내가 걸리는 거야? 막 이러면서 원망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광야의 시간이 하나님이 필요해서 주신 시간이라면 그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목적을 이루고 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제 새로운 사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탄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이런 소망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우리 삶 가운데 아픔이 있어요. 성탄절이 다 즐거운 게 아니에요. 성탄절, It's the most wonderful time 뭐 이렇게 노래 나오지만 이 시즌이 most wonderful time이 아닌 사람도 너무 많고, 오히려 남들이 즐거워하니까 상대적으로 나는 더 박탈감을 느끼기도 하고 힘든 것을 느끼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이 어떤 소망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비록 가지가 잘려나가는 것 같은 아픔이 고통이 지금 내 삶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더 위대하게 더 크게 쓰시려고 지금 나를 연단하시고 훈련하신다. 이 광야의 시간을 통과하고 난 후에 나는 하나님께 더 멋지게 쓰임받을 거야. 이런 소망을 주님 안에서 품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탄절에 즐겨 부르는 노래가 하나 있는데 그거 한번 소개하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한번 다음 스크린 볼까요? 루돌프 사슴코라는 노래 우리 너무 잘 알죠? 로버트 메이라는 원래는 작가가 쓴 동화입니다. 동화예요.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노래 가사에 다 나와 있어요, 내용이. 한번 불러볼까요? 루돌프 사슴, 빨리 2배속으로 부르기. 1, 2, 3, 4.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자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길, 루돌프 코야 네 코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렴. 그 후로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가엾, 그다음 뭐죠 마지막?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이런 내용 맞아요. 왕따였던 루돌프, 왕따였던 루돌프. 그냥 코가 그냥 그 막 뭐라 그래야 되나, 막 못생기고 막 반짝이는데 그 코가 또 이렇게 유난히 부어올라가지고 보는 사람마다, 보는 사슴마다 넌 왜 그 모양이니? 뭐 코가 어떻게 그렇게 생겼니? 그러던 어느 날 뜻밖의 일이 일어난 거죠. 반전이 일어난 거죠. 그 시대에 가장 인기가 좋았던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썰매를 끌 사슴을 찾고 있었는데 어떤 사슴을 찾을까? 넓적다리가 든든한 강한 다리의 사슴을 찾은 것도 아니고 잘생긴 얼굴의 사슴을 찾은 것도 아니고 콧잔등에 코가 반짝이는 사슴을 찾았는데 바로 걔가 누구예요? 루돌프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슴들이 다 부러워하고, 야 좋겠다, 나 이제 오늘부터 네 팬이다, 막 이렇게 됐다는 얘기잖아요. 극적인 반전이 있는 이야기죠. 근데 사실은요, 이 동화를 쓴 로버트 메이라는 자에게도 사실 반전이 있었습니다. 이 동화를 쓰기 전에 정말 좋은 동화 작가가 되려고 오래오래 노력했지만 안 되는 거예요. 어쩌다 뭐 삼류 잡지에 한번 겨우 글 실을까 말까, 사람들은 기억도 안 해주고. 그런 중에요, 아내가 또 병을 얻었어요. 그래서 5년 동안 큰 병을 앓다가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가 또 미국의 경제 공황이 닥쳤던 시기였어요. 막 이제 끼니도 먹을 수가 없게 됐대요. 밥도 못 먹게 됐대요. 근데 어린 딸은 여전히 돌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힘들던 그의 성탄절을 앞두고 쓴 동화가 이 동화였어요.
그래서 이제는 거의 병상에 누워서 죽을 날만 기다리던 아내에게 이 동화를 읽어줬대요. 이 동화를 읽어줬더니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내가, 여보, 당신 얘기군요. 잘 될 거예요, 이번에는. 우리 집 얘기군요. 당신은 잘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내가 위로를 하더래요. 그리고 출판사에 제출했는데 그게 당선이 되고 일류 잡지 월드라는 데 실려가지고 결국 아내는 이제 병을 오래 앓았기 때문에 죽었고, 그 이후로 로버트 메이는 아주 유명한 작가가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예요? 아, 이게 성탄절의 반전입니다. 루돌프 사슴에게도 반전이 있었고 바로 로버트 메이에게도 반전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다시 이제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도 다시 한번 뭘 기대합니까? 인생의 반전을 기대하지 않습니까? 그동안 우리가 그냥 감춰놨던 소망, 꿈 다시 꾸지 않습니까? 왜요? 이게 성탄절이 주는 매력 아닙니까? 성탄절이 주는 힘 아닙니까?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는 소망 아닌가요? 다시 한번 우리는 인생의 어려움을 대면할 용기를 갖게 되는 거예요. 왜요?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인 것을 성탄절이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얼굴빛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비춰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직장에, 우리의 교회에도 주님의 빛들 날이 올 것을 기대합니다. 그렇게 믿고 그 꿈을 이루시는 성탄의 계절 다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 한 구석 어두운 곳에도 주님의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우울함이 맑고 명랑한 기쁨으로 바뀌게 하시고 염려와 걱정이 소망과 확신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돌보시는 목자 되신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를 가꾸시고 훈련하시는 완벽한 정원사 주님을 소망합니다. 주님의 얼굴빛을 환하게 비춰 주시옵소서. 이제 그 빛을 받아 우리가 회복되고 우리도 주님의 빛을 세상에 반사하며 살아가는 성탄의 계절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